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내가 에코하듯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골드까지 올렸네 또 그새.
나? 아니, 나는 금방 올리지. 근데 혼자 하면은 올리는데 혼자 하면 재미가 없어서.
말까? 어? 힐러 다
맞아.
아,
뺏겼는데?
혼자 하면 올리기가 좀 쉬워.
나
힐러 다 뺏겼네.
저, 안 돼, 나 탱커 해야 돼.
3일 해도 돼.
저 딜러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라인 주세요.
브리기테.
그래.
아니, 너 브리기테 하라고.
아, 그냥 해요?
산소야, 브리기테. 어.
어, 다 드린데.
힐 막강 하겠구만. 어차피 딜은 자리아랑 겐지랑 둘이서 넣으면 되니까.
거점을 차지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에임 연습하는 법을 배워왔거든?
공격 시작까지 30.
내가 라인이 잘 될 때는 진짜 잘 되는데, 안 될 땐 답답하더라고.
우리의 방향성은 분명 다르지만 우리
근데 그건 다 그래.
팀보 가자, 그냥. 팀보.
오아시스의 내 동료들에게도 충분히 환영받을 수 있을 거야.
팀보.
아니요, 괜찮습니다. 당신과 동료들은 학계의 신뢰를 떨어뜨리고 있어요. 전 정리하고 싶지 않군요.
욕설 없고, 정치 없고, 정치 없고, 우리 뭐라 안 해.
5, 4, 3, 2, 1.
가자. 3일 해봐.
공격을
우리 6일로도 이겼는데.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라인이랑 자리아가 둘 다 돌진을 잘해.
저기, 아, 라인 있는 것 같은데?
전투의 물결이 몰려온다.
열려라. 토르비욘 포탑 조심.
응?
어?
와우.
와, 한 번에 죽어버렸는데?
뒤에 에코 2층.
아우, 빗나갔어.
에코 컷.
내가 피해를 시켜주지.
잠깐만, 거기 모이라밖에 없어.
저쪽 한 명 없다?
힐러가 모이라밖에 없어.
시메트라 있는 것 같은데? 2층 한번 갔다 와.
어, 아, 쭉.
아이고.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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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잡아.
심해 들어왔어?
시메트라 죽었어.
이 내 의지다.
어, 라인 조심. 아이고. 아이고. 아이.
뭐 탑은 다 깼어.
포탑이 두 개나 되니까 저기 왼쪽에 포탑 있는 게 많거든요.
탑.
전방에 적 포탑이다. 요시, 적 포탑을 파괴했다.
탑 깼고.
응.
아, 훨씬 낫군.
모이라 잘해.
이 거점을 반드시 손에
반대쪽 떨어졌어.
아, 나 없이 잘 밀잖아.
넣어야 해.
이거 시메트라.
심해 왔어.
이것이 파괴의 힘. 나한테 안 걸리는 게 좋을 거다.
거점 먹어.
나이스.
난 포탑 정리만
뻘궁이잖아. 뭐 깜짝이야.
고마워, 포탑 정리. 이 새끼 이거 shift 없거든?
개시하십시오.
잡아야 돼. 잡았다.
잡으세요.
화력을 집중하세요.
반대쪽 떨구는 것 같은데.
다음 대상
자리야 따라갈게.
이거 나랑 라인이랑 갈게.
전투는 계속된다.
메르시님이 라인한테 공법 좀 줘요. 아직? 아직.
어우, 위에 조심.
아,
네 동지들의 믿음을
나 힐 줘야 돼요?
실패 다 떴어.
2층 포탑, 2층 감.
아이고.
돌진 박아, 라인아.
전방에 적 포탑이다.
아이고, 그, 시메트라 한대.
적응성 회로 가동.
짤.
망치 나가신다.
아, 시메트라.
놓아라.
에헤.
아깝다.
죽을 때 다 같이 죽어야 되는데?
이거 라인하고 윈스하고 해서 two main탱으로 가.
아, 맞다.
라인 윈스로 가자고? 오케이.
어, two main탱으로 가. 그게 나아.
전투는 계속된다.
에임 너무 빨라. 다른 거 에임 연습하러 와갖고.
아, 뭉칠 거야, 저 앞에.
한설 딜러, 이제.
아니, 내가 붙기만 하면 딜할 수 있는데,
에코 반피.
라인 옆에 붙어야 돼, 그냥.
그때가 안 나오니까.
이거 시메트라 자르고.
에코 2층, 2층에 저거 있네.
전방에 적 포탑이다.
윈스턴 피 없어.
들어가면 윈스턴 조심.
일단 난 내가 살게 알아서.
포탑.
포탑 2층. 어쩜 들어갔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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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컷.
라인 컷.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에코 미친.
나이스 컷.
나이스.
음.
아, 우리 산소 시프트 너무 좋다.
뭐라고?
점수 2대 0.
시프트 잘 쓴다고.
아, 저요? 어, 감사합니다.
아, 내가 딱 딸필 때마다 시프트 넣네. 마음에 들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지금 겐지 못하겠는데? 에임이 너무 안 맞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큰일 났어. 그래도 해야지.
괜찮아. 어, 다른 거 한다고 에임이 잘 맞아지진 않을 것 같아.
코코넷네 다른 거 잘하는 거 있으면 해도 괜찮은데?
낮에 다른 거 한다고 갑자기 에임 일진 아니니까 괜찮아.
아니야.
아니 이게 겐지는 세팅을 다른 걸 해놔갖고 에임이 달라.
<laughs> 아나 해주면 좋고, 코코넷네. 아, 메르시가 더 낫겠다. 메르시 해줘요.
응, 메르시가 나을 것.
어, 메르시 해주는
身を 捨てても
뭐 잘하시는 거면
게
妙理
돼요.
그때그때 공법 들어오는 게
は捨てず。
손목으로 놔야겠다.
낫겠다.
하루 쓰지 말고.
나 같은 경우에는 힐량이 아나보다 브리기테가 높기 때문에.
復 讐が欲するの は復讐に焦がれた者の み。
그러면 내가 메르시 할까?
아, 너가 메르시 해도 돼.
제냐타 나왔네 여기. 딜량
괜찮아.
적의 공격까지
비중.
젠야타 있으니까.
30초.
오케이.
아닌 기계인 사람을 내가
와, 좋아, 좋아.
서명이 라인을 잘해갖고, 그리고 아지매가
왜 믿어야 하죠?
이 가슴에 아직 사람의 심장이 뛰고 있습니까?
탱커를 잘해.
나름 탱유장데.
아, 왜 이거지?
메르시 빨리 와.
아, 우리는 원래 욕설이나 못한다고 뭐라 그러지 않아.
아니네. 뭐야.
비방도 안 하고.
아, 나는 해.
음, 음.
<laughs> 끝나고 하잖아. <laughs> 게임 중간에 말 안 하고.
어, 혼자만 하시니까 걱정하지 말고.
4,
혼자 하는 건 괜찮아. 누구나 하지.
2, 1.
<laughs>
맨날 내 욕하잖아.
공격이 시작됩니다.
맞아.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화이팅. 네.
우리 냉면이 노력파인데, 쟤는
달코하시려고요?
정면에 셋,
화력을 집중하세요. 내 의지 위치 공격.
에코 컷.
누구 들어왔어?
우리는 앞라인 줄게. 뒷라인 봐줘.
뭐 들어왔는데?
아, 야, 우리 뒷라인 빼줘야 돼.
맞다.
뒷라인 빼줘야 되는데,
지금 저 라인하고 같이 있어야 되니까.
안쪽에 심해 안쪽.
일단 버텨봐요.
잠깐만, 저 라인하고 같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들어와. 들어와, 그냥. 아, 우리 라인 들어오라니까.
쪽에 계시죠?
야, 이씨.
심해 컷.
아이고,
어, 죽었어.
너무 늦게 들어왔잖아.
나도 죽겠다.
라인 딸피, 라인 딸피. 에코 들어왔어.
에코.
자리야, 이거 커?
얼었다.
어디 있는데 이거? 저기 있었어.
나이스. 라인 낙사했어.
나이스. 자살했어. 근데, 아, 살리면 안 돼.
옆에 에코 들어오거든? 에코부터.
젠야타 나이스. 어, 저기 여자 화장실 모이라, 모이라.
메이 들어왔어.
모이라 잘했어.
이게 널 치유할
어, 젠야타 잘했어. 좋아. 아이고, heal pack이 없는데.
아, 우리 겐지 궁 찼다.
내가 피해를
겐지한테 다 그거해.
공격보다 이상한 이 카라 친구가 머리 파는 바꾸면 된다고.
자리야 혼자 있네? 조심해요.
난 절대 쫄지 않기.
모이라, 모이라.
잘해.
야, 우리 바로
저 heal pack 없어요.
야, 잠깐만. 머리 파는.
본인의 소임을 반성해라.
거점에 한 마리 있어.
어,
심했다.
어,
거점 하나.
봐줘. 라인 우리는 앞만 봐.
죽이고 와.
어, 잠깐만, 저거. 아, 진짜. 안에다가 불 붙이는 건 다 부쉈나? 저, 어,
나 얼어요. 나 얼어요. 나 얼어.
공 있으니까 빨리 뭐야, 잘하지.
나이스. 라인 좋았다.
못 들어오지.
딱 이 구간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
아하. 우리 라인 개 좋았다.
올라갈수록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
이번엔 다 거점 가. 이번엔 다 거점 가.
어,
나 해줘야 돼.
뭐야, 내가 왜 너,
나 케어해줘야 돼.
거점에서 막자, 이제.
나가면 안 돼, 이제 라인아.
뭐 위에.
나아질 거예요.
안 나가.
거점에서 막자.
들어와, 들어와.
너무 빨리 썼다,
공격부터 언제 들어가?
빠져도 돼.
어그로 끌면 얘기 좀 해줘. 메이 딸피. 메이 안에 들어왔어, 2층.
겐지 조심.
우리 라인 풀 케어 좀.
메이 컷. 오, 나 딸피.
아, 좋아, 뭐지?
오른쪽에 모이라 있거든?
어딨어? 어우, 나 죽을 뻔했다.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싹 다 컷.
회복됐다.
케어 한 번만.
이제 앞라인으로 가자.
융화가 거의
오케이.
나 궁 있거든?
준비됐어.
앞으로 밀어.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나도 궁 있어.
공도 많이 있네. 공 많이 있네.
메이 시프트 빠졌거든?
내 의지를 느껴봐.
나 이제 궁 있다.
어? 이거 깨야 돼, 이거 깨야 돼. 공격 깨야 돼.
아니야, 뺄 필요 없어. 안 빼도 돼.
아니, 둘이 갇혀 있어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컷번호. 이거 사실 위험한 건데.
4, 2, 1.
3, 2, 1. 라인 일로 와, 너 일로 와. 라인.
나이스.
GGS 수고하셨습니다.
아, 나 우리 모이라랑 코코넷 너무 마음에 드네. 아, 우리 힐러진들이 너무 짱짱했어.
맞아. 인정. 이번 힐러들이 너무 좋아갖고
어, 너무 좋았다, 진짜. 아, 내 파티지.
어우, 시메트라 겁나 무서워.
이래서 혐오스러워. 시메트라라는 소리가.
어, 시메트라 암살각도 잘 보고.
아, 다들 수고했어.
내가 짜장실 줄게.